Today we're gonna study English so fun. 우리 정말 재미있는 영어 공부 한번 해볼 건데요. Are you guys ready? Okay, let's get started.
After you read에서 A 봅시다. Read the article from the Winston High newspaper and answer the following questions. 자, 기사가 나와 있네요. 본문과 동일했나요? 맞아요. 본문이랑 똑같지는 않아. 대신 paraphrase 돼 있죠. 같이 우리 문제 볼 건데요. 일단 일 번 문제 보면 best title. 아, 뭐야. 제목을 묻는 문제다. 그치? 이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 번은 뭐예요? 여기 보면 이미 네모칸에 A, B, C, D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초반부터 해석할 거예요. 자, 윈스턴 하이는요. Finish its season. 그 시즌을 끝냈습니다. 어떻게요? With an inspiring victory. 어떤 우승과 함께해요? Inspiring 했으니까 놀라운, 대단한, 훌륭한 이런 거죠. It defeated. 이때 it은 누군가요? 그렇죠. 윈스턴 하이입니다. 이 고등학교가요. Defeat 뭐 했다?
이겼습니다. Stark High 고등학교를요. 뭐에 의해서? 점수예요. 근데 몇 대 몇? 이십 대 육으로 이겼다. 이거 영어로 어떻게 읽을까요? 어, twenty-two six라고 읽으면 되겠습니다. About thirty seconds before the final whistle. 자, 어, 마지막 종료 휘슬 하면은 뭐예요? 종료 신호죠. 그 신호음이 울리기 삼십 초 직전에 우승이 already certain. 이미 어땠다? 확실했다. However, 우리 however 나오면 긴장해야 돼. 왜? 그거에 약간 상반되는 어떤 다른 내용이 나올 수 있거든요. The best moment of the game began shortly after. Shortly after. 직후 이런 뜻이죠. 바로 직후에 최고의 순간이 시작되었다 라고 보면 되겠죠. The coach, 코치는 누구예요? 감독님은요. Sent all the seniors. 자, senior 몇 학년? 사 학년입니다. 자, 사 학년 대선배들을요. Onto the field. Field 하면 여기선 경기장이라고 할게요. 경기장으로 모두 내보냈습니다. 왜 내보냈어요? 우승하려고? 아니죠. 여기서 victory was already certain 이랬으니까 그냥 한번 이미 우승 확정이니까 한번 나가서 뛰어봐라. 어차피 졸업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죠? Among them was Ethan. 그 중에, 그 중에서 Ethan이 있었다. 그는요, 그 팀에 join을 했어요. 합류를 했습니다. In his 몇 학년 때 합류를 했었을까요? In his 몇 학년? 그렇죠. Sophomore. 이 학년 때 합류를 했었습니다. 주니어는 몇 학년? 삼 학년. 자, 그러면 질문. 일 학년요? 그렇죠. 여러분들 아주 fresh. 풋풋해요. 그래서 freshman이 일 학년생이었었죠? 기억해 주세요. Alright. Ethan doesn't look like a typical football player. Ethan은 look like 뭐뭐처럼 보이다. Typical 하면 어떤 거예요? 그렇죠. 전형적인 풋볼 선수처럼 보이진 않았어. 왜 그랬어요? Was he tall? He was not that tall and his legs are not so strong. 자, 뒤에 보세요. He's only five feet tall. 오 피트밖에 키가 되지 않았고요. 그의, 자, 질문입니다. 다리였을까요? 팔이었을까요? Are too weak to. 자, 형광펜 표시할게요. 너무 약해서 투부정사 할 수 없었다 라고 해석하죠. 너무 약해서 뭘 할 수 없었을까요? 자, 당연히 우리 풋볼 선수의 그 자격 조건은 뭐예요? 그렇죠. 힘이 강해야 되는데 어디 힘이? 다리 힘이 강해야 돼요. 팔 힘보다도 다리 힘이. 그래서 legs are too weak to, 다리가 힘이 약해요. 그러면 빨리 달릴 수 있어 없어? 없어요. Run fast 하면 되겠죠? 그 다음 문장 갑니다. 자, 그 다음 표시합시다.
Nevertheless 무슨 뜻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산은 팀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였어. As 표시하세요. As는 때문에 이런 뜻이죠. 뭐 때문에? His great blah blah attitudes와 knowledge가 있습니다. 어, knowledge 하면 지식이죠. Attitude는요? 태도예요. 자, 그러면 이산의 태도 혹은 지식은 motivate, 참 동기부여했다. 모두들을, 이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다 동기부여했던 것은 이산의 태도였을까요? 아니면 지적 능력, 지식이었을까요? 그렇죠. 왠지 태도였겠죠. In the uh, game's final seconds, 마지막 순간에 몇 초를 앞두고 Ethan scored the last touchdown. 터치다운을 어, 드, 기록을 했습니다. 득점을 했습니다. A teammate passed the ball to Ethan so that he could score. 자, teammate가 그 뭐예요? 경기장에 같이 뛰는 같은 편 우리 선수가 공을 패스해줬어요, 이산한테. So that 밑줄 치세요. 그래서 그래서 그가 득점할 수 있도록. It was a touching moment. 그것은 굉장히 감동적인 순간이었어. 그래서 우리가 어떤 승리라고 했어요? Inspiring 이라고 했었죠, 여기 부분에. And a fantastic way to finish the season. 그것은 경기를 마치기에 굉장히 훌륭한, 멋진, 대단한 방법이었어요. 오케이. 일 번 갑니다. Best title. 가장 알맞은 제목을 골라보세요. 일 번. 이산이 깼어요. Breaks the school touchdown record. 학교의 터치다운 기록을 깼나요? 기록을 깼다는 얘기 없어요. 자, B. Football season ends with an inspiring win. 어, 앞에 비슷한 문장, 첫 문장이 비슷한 문장이 있었어요. Finish its season with an inspiring victory. 이렇게 얘기했죠. 아, 자, 그러면 inspiring win 똑같은 얘기잖아요. Win, victory 한번 써보자. 오케이, B 같아요. C. Seniors carry Winston High in the final game. Senior, 사 학년들이 마지막 경기, 윈스턴 고등학교를 마지막 경기에서 이끌었나요? 아니죠. 걔네는 뭐 했어요? 거의 우승이 확실시 됐을 때 마지막에 안전하게 그냥 잠깐 뛴 거잖아요. 자, last minute victory shocks fans. 마지막 순간에 우승이, 그러니까 역전을 했다 이런 의미일 것 같아요. 역전이 팬들을 놀라게 했어요. 아니죠. 자, A, B, C, D는 다 선택이 되었습니다. A, 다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Sophomore. B, legs. C, run fast. D, attitude. Excellent.
Page twenty-four. 어, do it yourself re, 어, reading 있죠. R이라고 써져 있는 문제 두 문제만 선생님이랑 다뤄보겠습니다. Number one. Find the one that refers to a different person among A to D. A, B, C, D 중에서 다른 사람을 지칭하는 거. 이런 거 지칭 문제죠? 지칭 추론 문제입니다. 자, 그럼 A부터 볼 거예요. A. Because of his condition. 상태 때문에. 앞문장 보면요. 주인공이 누구예요? 그렇죠. 주인공은 우리 이산 친구입니다. 이산이 키도 작고요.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상태 때문에 그가 결정을 했죠. 굉장히 붐비는 고등학교를 떠나기로요. And he moved to our school in the middle of his first year in high school. 아, 일 학년 때 학교로 전학을 왔대요. 여기서 he도 이산이죠. 자, 그래서 여기는 E라고 써놓을게요. Ethan, Ethan. 자, C로 갈게요. 쭉 보니까 여기서부터 볼까요? The coach wasn't sure at first. 감독님은 확실하지 않았어요. But in the end, 결국 he allowed Ethan to come to practice. 아, 일단 이산이 안 되는 이유. 여기 이산이 들어가면 어때요? 이산이 이산에게 허락해줬다? 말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문장에서 주어는 누군가요? 그렇죠. 다른 색깔로 표시합시다. 여기서는 the coach, 감독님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he는 감독님, 코치가 되는 거죠. 정답은 C가 되고요. D는 확인만 합시다. Although he knew he would never be a valuable player in any of the team's games, 그가 그 어떤 게임에서도 어떤 경기에서도 귀중한 선수가 되지 못할 거라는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poured, 우리 했잖아. 그렇죠. 쏟아부었습니다. 그의 열과 성을 어, 매일매일 연습에. 여기서 he도 이산이 해당되네요. 자, 이 번 갈게요. Why did Ethan move to a new school? 자, 이산은 왜 새로운 학교로 전학을 갔나요? 어떤 부분을 보면 될까? 우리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전학 간 내용을 일단 찾아야 될 텐데 전학에 대한 내용은요. 여기 보면 나와 있죠. 컨디션 때문에 전학을 갔다. 여기 전학을 갔다라는 내용이죠. 뒤가 아니라 앞부분을 봐야 돼요. 그는 어땠어요? 굉장히 키도 작고 상태가 안 좋았었어요. 그러면 우리 여기서부터 연결을 하면 되겠다. 뭐라고 써볼까요? Let's write it together. 네. 자, 일단 그는 전학을 갔다. 왜냐면 Because 왜였어요? 그대로 쓰면 되죠. It was difficult 누가? For him to walk 걷고 뛰고 혹은 움직이는 것 자체가 move around 어디에서요? In his crowded high school. 근데 이게 어느 도시에 있는 거였죠? 그렇죠. 대도시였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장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Good job!
Alright, that's it for today. I hope to see you next time. Don't forget to review. See ya!